커맨드 앤 컨커 쓰리 타이베리움워 개봉을 시작하겠습니다. 자, 보시면은 여기는 패키지 박스고 이건 매뉴얼입니다. 그리고 어, 이거는 제가 그 케인 에디션 예약 특전으로 받은 씨디 케이스에 한번 볼까요? 뭐 별건 없는데 대충이었습니다. 매뉴얼 한번 보죠. 뭐 상세하게 나와있네요. 박스도 제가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 아, 네. 보시면은 어, 안에는 여기 디브이디 케이스가 있고, 요거는 이제 어, 그 tech tree입니다. 그 진영별 tech tree요. 또 한번 제가 펴볼게요. 아, 예. 로드하고 지디아이 그리고 스크린 tech tree가 다 나와있네요. 일단 이거는 접겠습니다. 디브이디 케이스도 한번 열어볼게요. 아, 네. 여기 보니까 키보드 명령이라고 단축키가 나와 있습니다. 역시 뭐 별 볼 건 없고, 네, 디브이디도 있네요. 뒤에는 제가 보니까 이 serial number 씨디키죠. 씨디키는 제가 <laughs> 테이프로 붙여놨습니다. 예. 어, 그리고 뭐 뒤에는 게임 소개가 간단하게 있습니다. 네, 이상입니다.